그 의심을 제기했는데 뭐 하는 이야기입니까 지금?
동문서답으로 답변하는 법원에 문형배가 쓴소리를 하게 되는데요.
법원에 묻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관용과 자제를 지켰습니까? 몇몇 판결 내지 결정은 평생을 법률가로 살아온 저로서도 관용과 자제를 어긴 게 아닌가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. 이 의심을 해소해야 될 책임이 법원에 있습니다. 그런데 사법의 독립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저는 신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신뢰를 이야기하고 있으면은 신뢰로 답을 해야지 왜 독립으로 이야기합니까? 저 역시 사법의 독립을 위해서, 사법의 신뢰를 위해서 제 나름대로 법원에서 애썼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판결을 불신할 때는 법원이 신뢰성 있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지, 거기에 재판의 독립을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맥락이 다르지 않습니까? 누가 봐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. 그 의심을 제기했는데 한다는 소리가 재판의 독립이라고요? 뭐 하는 이야기입니까 지금? 그렇다면은 지금 내란죄 재판을 하고 있잖아요. 내란죄 재판에 국민이 신뢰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죠.